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률 점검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수익률이 쭉 나오고 있죠. 당시에도 좀 좋은 달은 좋았었고 안 좋은 달은 좀 고생을 하기도 했는데요. 어, 수익은 꾸준히 누적이 됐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구월 같은 경우에는 중반까지, 어, 이십 일 정도까지는 매우 좋았었고요. 자, 이번 주에는 좀 고생을 했습니다. 지수가 조금 흔들리면서, 사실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 종목들이 본인 자기 어떤 그 고유한 그 흐름이 나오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들쭉날쭉한 흐름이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 대응을 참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어, 했던 한 주였었고요. 어쨌든 시장의 흐름이 좋지 못할 때도 결과를 꾸준하게 좋게 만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수주, 수익이 누적이 되는 그런 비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시장이 흔들릴 때는 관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흐름이 좋을 때는 그에 맞춰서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시장이 평탄하게 무난하게 쭉 흘러가는 장에서는 뭐 일봉매매라든지 또 중기, 단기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단타만 해야겠죠. 그런데 단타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시장이 좋지 못하면은 뭐 반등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대응 자체도 좀 달라져야 되겠죠. 어쨌든 시장이 흔들리고 있으니까 흐름을 잘 보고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 매매했던 내역인데요. 역시 손실난 종목들을 좀 정리하면서 수익률 자체는 그렇게 좋지 못했었던 그런, 어, 달이었었고요. 구월에 이제 수익이 크게 났었던 종목들을 또 정리를 하고 그러면서 구월 같은 경우에는 좀 무난한 정도의 결과를 얻고 있고요. 지금 뭐 또 어떤 그 시장의 흐름이 바뀌는 것들에 대한 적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또 뭐 이 시기를 또 지나가면서 어, 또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에스씨엠 생명과학입니다. 자, 에스씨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은 최근에 추천을 했었던 종목이에요. 여기에서 추천을 했었는데 수익이 났었는데, 어, 다시 하락하니까 본전에 정리를 해버렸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쭉 지켜봤었는데요. 뭐 오늘 같은 그 흔들리는 장에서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흐름이 괜찮은 것 같고요. 어, 여기 살짝만 조정 받아주면은 뭐 어느 정도 저점은 기록한 것 같으니까 대응을 해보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이만 칠천오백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오백 원, 이만 육천 원 분할 매수 하시고요. 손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정도 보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기준대로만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특별히 뭐 무리하지만 않으면은 단기로는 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잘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에스씨엠 생명과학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